남도
알랑가몰러.
네, 남도의 구수한 정을 느껴보는 시간이죠. 남도어 알랑가몰러 오늘도 정해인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기분 좋아요?
왜?
아, 네. 아니, 제가 먼저 인사를 하려고 해가지고.
예, 예.
네.
아, 제가 너무 빨리 들어갔나요?
아, 네네. 그래서, 아, 제가 먼저 인사를 해야 되나?
<laughs> 지금 하세요.
이 생각을 했어요.
아, 중간에 좀 공백이 있어서 제가 먼저 치고
네.
아,
들어갔어요.
네.
인사를 원래 바로 해주시는데 안 하셔가지고 멘트하고 바로 안녕하세요가 원래 정해진 멘트였잖아요. 근데 안 하셔가지고 중간에
아, 되게 예민하시네요.
아니, 인사를 언제 해야 되지?
<laughs>
2, 3초의 정적이 있었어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찰나에 제가 바로, 예, 공백을 채웠죠.
아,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잘했죠?
방송쟁이 임사랑 아나운서.
그렇죠.
네.
방송쟁이. <laughs> 하루를 살아도 방송을 못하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는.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주말은 아니에요. 주말은 쉬어야지.
<laughs> 네, 아무튼.
<laughs> 주말은 쉬자고 했으니까요.
네.
자, 오늘 사투리 또 재밌게 배워볼까요?
네, 오늘 사투리 곧 들려드리는 상황극 안에 숨겨져 있는데요.
네.
오늘은 저와 임사랑 아나운서가 들려드릴게요.
야, 혜인아, 뭐더냐? 너 날도 더운데 빙수나 먹으러 가자.
야, 니 여기 전세 냈냐? 좀 조용히 좀 해.
아, 왜? 아, 또 왜 그러냐? 도서관도 아니고 집인데 뭐 어때요?
야, 지금 나 동생이 아파서 자고 있으니까 나가자, 나가.
아, 따, 몸이 뭐 얼마나 어디가 아픈디야.
아, 나가서 말하잔게. 꽃바라고 나가고 문소리도 안 나게 살살 닫아야?
알았어.
네, 오늘의 상황극. 뭔가 또 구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상황극하면 나는 별로 이렇게 더럽고 막 그래요.
<laughs> 네, 해리고,
좀 해리고
어,
구박받고.
어디 막 부족하고 모자라고 구박받고.
아니, 예전에 좀 좋은 거 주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오늘 양호하잖아요.
오늘 양호하다고요?
<laughs> 네.
아, 양호한 거 이게?
아, 양호한 거 아니에요?
아,
목소리 큰 거 정도의 양호하죠.
침 흘리는 것보다 낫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동안 뭐 이렇게 할 거 안 할 거 다 했어요. 뭐 침 흘리고 모자라고 어디 막 먼지가 묻어 있고 막, 예.
네. 네. 다양했죠. 네.
어쨌든 오늘 생소한 그 사투리가 있으면 꽃발하고 나가라고 했는데,
네.
꽃발.
예, 오늘의 사투리인가 보죠 이게?
네, 맞습니다. 오늘 사투리는 바로 꽃발인데요.
네.
우리 지역에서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꽃발.
꽃발. 근데 꽃발이 이게 받침이 치읓이 아니에요. 그쵸?
네.
시옷? 시옷?
네.
아, 그 꽃이 아니에요?
그 꽃이 아니라 시옷으로 돼
네.
꽃발이에요, 꽃발?
있는데, 네. 근데 그래도 저는 발음 때문인지 그 예쁜 꽃이 가장 먼저 떠올라서, 그런 거 떠오르잖아요.
저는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네.
꼿발, 아, 꽃다발, 꼿발.
네, 꼿발.
저는 그 발, 우리 신체에 있는 발. 그래서 왜 군대에 여자친구 꽃신 신겨준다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네.
그런 거?
오, 고무신 신는 게 아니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고무신 신어봤나 본데?
한 번도 없어요.
거꾸로?
한 번도 없어요.
아, 한 번도 없어요.
네.
잘했네요. <laughs> 그러면 시옷 받침이 들어가는 꽃 단어가 따로 있나요, 이게?
시옷 받침으로 들어가는 건 없고요.
네.
강원도에서 식물 꽃을 시옷 받침으로 또 방언으로 쓰인다고 하긴 하는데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꽃을 강원도에서는 꽃이라고 해가지고 시옷
네, 네. 네.
근데 그게 방언이에요?
발음으로.
네, 방언이라고 해요.
오.
그런데 이 오늘 사투리가 꽃에 꽂히게 되면 뜻을 맞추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 꽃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생각한 꽃은 아닌 것 같고 상황극에서 또 힌트를 얻어야 되잖아요.
네.
자세히 보면은 해인 리포터가 임사랑 아나운서한테 조용히 하라고 나가서 얘기하자고 좀 문도 조용히 닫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조용하게 해야 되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조용하게.
조용하게.
관련이 있어요.
네.
있어요?
네. 꼿발이 조용할 때만 필요한 건 아니고요. 꼿발을 하면 조용해지는 건 맞습니다.
꼿발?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놀래킬 때도 이 꼿발이 좀 유용하게 쓰여요.
아!
알았어요?
와버렸네.
정말요?
네.
와불었어요?
눈치 빠르다.
와버렸어,
<laughs>
감이
와버렸어.
역시 살아있어.
와불었어. 네.
와버렸어요. 눈치밥 34년 인생이거든요.
<laughs> 네네.
오.
왔어, 왔어. 아.
지금 다영 아나운서 지금 <laughs> 감 왔나요?
되게 네. 아니, 순간적으로 나이를 공개하셔가지고.
에? 뭐라고요?
<laughs> 순간적으로 흥분하셔서.
아, 흥분 잘하죠.
네.
그 느낌이 딱 왔는데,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네, 뭔데요? 설명 좀 해주세요.
남을 놀래킬 때 딱 거기에서 왔거든요.
그래요?
놀래킬 때요?
남을 놀래킬 때 그 상황, 그 전, 놀래키기 전까지의 그 상황을 잘 생각해보면, 예.
네. 네. 놀래키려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두 사람이 필요한데, 놀래키는 사람과 놀래킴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데, 놀래키는 사람이 놀래키러 갈 때, 그 전까지의 그 상황에서 꼿발을 이용하는 거죠.
네. 그렇죠. 정확해요.
정확한 거 맞아요?
네.
약간 어렵게 설명하는 것
맞죠?
이 상황은 정확해요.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쉬운 거 되게 어렵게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놀래키는 사람과 있고, 놀래킴을 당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놀래키는 사람이 주로 하는 행동이에요.
네.
놀래키기 전까지.
맞습니다.
좀 복잡한데, 아무튼, <laughs> 좀 감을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가나다라 마바사 같나요? <laughs> 저는 잡았다니까요. 지금 못 잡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잡았다, 여러분들도.
우리 지금 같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많이 잡았네요.
이거 맞아요?
예, 맞아요.
3489번님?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보고 나니까 알겠네요.
이야.
무슨 말을 했는지.
이제서야.
놀래키는 사람이 하는 거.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우리가 발, 신체 부위와 연관이 돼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쵸. 제가 생각한 그 발이 그 발인 거죠.
네. 신체 부위의 발.
우리 신체 부위의 발.
네.
아까 밑에 있던 그 발, 꽃다발 말고.
그렇죠.
네.
그럼요.
그 발 아니에요.
<laughs> 그 발 아니에요.
그 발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놀래키는 사람이 놀래키러 갈 때 그 상황에 쓰이는 건데 놀래키러 가려면 많이 놀래키려면 조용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조용하게 만들려면 그 성큼성큼 가면 안 되고 살살 살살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럼요. 살살 가야 되죠, 살살.
네.
예. 제가 잘 놀래키는 사람이라서.
네. 잘 놀리는 사람 아니세요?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놀래킴 당해봤잖아요.
저요? 저는 제가 놀래키죠.
예. 그래요.
많이 제가 놀래킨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깜짝 놀라시던데요.
예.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없지만 송유라 아나운서가 좀 많이 놀래킴을 당했죠, 저한테.
아, 이렇게
음,
살금살금 가가지고.
먹이사슬인가요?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놀래키고.
어떻게 그렇게 되네요.
네.
희한하네. 자, 오늘 사투리 꽃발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뜻인지 눈치채신 분들은 정답과 함께 이것과 관련된 또 다양한 에피소드 특히나 또 많을 것 같아요.
네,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재밌는 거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는 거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샵 0891번이고요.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즐거운 오후 2시 2부 정해인의 남도 알랑가몰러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꼿발 사투리 알아보고 있는데 사투리 알아가면서 우리가 또 예전부터 준비한 코너가 있잖아요.
네.
사투리의 그 원어민의 표현.
코너인가요?
아, 코너죠.
네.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코너죠.
코너.
몰랐어요?
네. 알았는데요?
아, 근데 왜 그러세요?
네. 확인 질문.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듣고 말하고 연습하는 게 필요하니까요.
네.
오늘 사투리 꼿발 소리로 먼저 듣고 따라해 볼게요. 오늘의 사투리 표현입니다. 기본형이요.
꼿발,
꼿발.
발.
꼿발.
꽃발.
꼿발.
응용 표현입니다.
이러고 꼿발 두고, 꽃발
꽃발 들고.
꽃발 듣고?
두고 간다 이러고.
꽃발
꽃발
꽃발 들고
들고 간다.
들고.
간다.
조용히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조용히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꽃발 들고. <laughs> 네.
아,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네.
마지막은 거의 엄청 빨랐어요. 그쵸?
음,
뭐라 그런 거예요?
조용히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네.
아, <laughs> 잘 안 되시는데요, 발음.
네. 아, 그러니까요.
꽃발
평상시,
이거 발음 연습하기 좋은.
들어라. 그러네요.
조용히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꽃발 들어라.
네.
네.
힘드네요, 이게.
되게 빨리 바로 잘하시네요. 우리 역시 지역민들.
그러니까, 역시 지역민들은 다릅니다.
음,
원어민들은 다릅니다.
<laughs> 원어민.
<laughs> 원어민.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지역민들이 이 꽃발에 관련한 힌트를 주셨잖아요.
네. 네, 준비한 힌트 있는데요. 지역민들이 직접 사투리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힌트 들어볼게요.
놀 때 부러 이렇게 장난치려고 꽃발 두고 가보고 막 그랬지. 장난하려고 뭐도 너무 꽃발로 막 이렇게 뛰어가보고 막 그런 장난을 쳤지. 빨리 가기도 하지. 나하고 이렇게 신발이 소리 나길래 가만 가만 꽃발 듣고 이라이라고 갔어. 소리가 나니까 이 복도에 걸어가니까 복도에 가려면 가만 가만 이러고 가고.
이제 꼿발 듣고 소리 안 나게 하려고. 조용히 가려고. 키도 재고 그랬지. 막 불어 크게 하려고 이런 꼿발 듣고 그랬지. 어차피 애기들은 꼿발 듣고 잘 다니지. 옛날에.
애기들은 것이 저 꼿발 듣는 것이 아파트에서 살면 퉁퉁 소리가 난게 조용히 꼿발 들어라 꼿발 들어라 그래.
조용히. 조용히 해라.
퉁퉁 대니까 그래서 꼿발 듣는 거야.
아, 정말 많은 힌트가 나왔습니다.
오. 쏟아졌어요.
네.
쏟아졌어.
일단은 장난할 때 많이 한다는 거.
네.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
그렇지.
장난 이야기 많이 나왔고요. 약간 의태어라고 하나요?
네.
가만 가만. 일하고 일하고.
아,
가만, 가만.
<laughs> 일하고 일하고.
일하고, 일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하고, 일하고.
일하고 일하고.
네네.
일하고는 약간 설명 그 상황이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보이죠, 보이죠.
예, 일하고, 일하고.
예. 일하고 일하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아파트.
음.
음?
그러니까 아파트.
아, 맞아요.
그러니까 장난할 때도 이 꽃발을 들지만요.
네.
아파트에서 요즘 층간소음 문제가
네. 아, 층간소음 때문에.
네.
그렇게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아래층을 위한 어떤 배려일 수도 있는 거죠. 특히 밤 시간 이럴 때.
근데 그 정도까지 층간소음이 있으면 그 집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건축이 잘못된 거긴 한데, 네.
예. 건설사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어쩔 수 없이 집 계약했으면 어쩔 수 없죠. 꼿발 들어야죠.
안타깝네요.
네.
꼿발 아파트도 아니고.
전 옆집이 그래가지고
<laughs> 옆집이요?
아, 진짜요?
꽃발을 <laughs> 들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헉, 그러게요.
옆집이요? 그럼 옆집 그냥 벽을.
되나요?
옆집 소음이 들려요?
아, 싸우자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오, 그럼 이제 콩콩.
엄청 가까이서 들립니다.
그럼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시죠.
해봤죠.
아,
근데 안 돼요?
네.
해봤어요.
아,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여전해요.
안 고쳐져요? 네. 여전해요.
네.
층간소음뿐만 아니라 옆방소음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옆집 소음, 옆간소음.
옆간소음.
네네네.
이런 문제도 있군요.
음.
그래요. 그럼 다른 집을 빨리 계약하시는 게, 예, 얘기해도 안 되는데.
알겠습니다.
이렇게 심각하게요.
음.
네.
해결책을 못 드려서 죄송하네요. 자, 오늘은 꽃발에 대해서 지금 층간소음이 아닌 꽃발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네.
네.
알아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많이 많이 주고 계십니다. 일단 3255번님, 의성어를
네.
어,
보내주셨어요. 엉금, 엉금 조용히.
엉금, 엉금, 조용히.
네.
네. 맞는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정답은 아닌데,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어떤 말이죠.
한 단어. 한 단어로 표현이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걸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다음,
1596번님, 이거는
네.
음,
한 단어를 표현을 안 해주셔서 정답은 아닌데, 설명이죠.
상황을 설명해서. 예.
네네.
이거 설명 드려도 되나요?
이걸 들고 가는 거라고.
그쵸, 그쵸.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네.
네.
근데 이거는 맞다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입력해서.
네, 맞는 말이긴 해요. 그걸 풀어서 해석하면, 네.
그렇지. 풀어서 한 거니까.
네.
그러면 이거는 이따가 정답 공개하고 그 다음에
네.
네.
알려드리죠.
그리고,
3489번님, 꼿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정답 이것. 늘 좋은 방송 잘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정확하게 맞춰주셨고요.
다음이요.
그리고 2781번님은, 이걸 들고 살금살금 걸어 다니는 겁니다.
아, 정확합니다.
2792번님께서도 정답 맞히시면서, 이걸 들고 조용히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네. 그리고 3573번님, 이거 맞죠? 저는 깽끼발이라고 하는데.
깽끼발?
깽끼발이라는 말도 있나요?
이것도 사투리인가요?
아니면 이거는 그 동네에서만 쓰는 걸 수도 있고요.
<laughs>
잠깐만요. 그래도 우리 지금 이 스튜디오에서 가장 지금 연장자분이 우리 기술 감독님이신데 깽끼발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갑자기요?
아, 절레절레.
절레절레 하셨습니다.
절레절레. 아, 깽끼발 뭐 안 들어보셨다고요? 아.
여기 볼이 빨개지셨네요.
<laughs> 그리고 또 있어요.
<laughs> 네.
혹시 7179번님께서 깨금발이랑 다른 건가요? 하는 깨금발.
저 이거 약간 들어본 것 같은데요?
깨금발은
저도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사투리 전문 리포터?
예.
네.
이거랑 같은 의미로 쓰이는 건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깨금발은 그거 아니에요? 깨금발은 직접 설명해 주.
아, 아, 보여주셨어요.
우리 기술 감독님께서 몸으로 보여주셨어요.
야.
<laughs>
이걸 카메라를 돌렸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네네.
이게 몸으로 하는 스피드 퀴즈인 줄 알았어요.
아쉽네요. 아, 한 발 들고 한 발로만 이렇게 하는.
네, 이렇게 콩콩콩. 네,
네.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정적인
음,
감사합니다.
감독님이세요. 자, 4711번님 소개해주세요.
네, 꽃발이요. 예를 들면 아기 잠재워놓고 소리 안 나게 이거 들고 조용히 살짝 나가는 거예요.
음,
날이 더워서 졸린데 잠이 확 깨는 노래 들려주세요 하면서 노래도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음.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아기 키우는 집에서는 이거 꼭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엄마가 애를 재워놨는데 남편이 들어왔어요. 근데 막 시끄럽게 들어와. 그러면 조용히 하라고 막 그러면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꼿발 시작되죠.
예.
이렇게.
그리고 깨면, 아이고, 이 화상아. 겨우 재웠는데 지금. 뭐 하는 거요? 니가 재워, 니가. 막 이러면서.
저희 무슨 경험이 있는 것처럼,
아, 네,
아.
그쵸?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부부 꽁트 <laughs> 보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5411번님께서는 딱 하니 정답을 맞춰주신 거 아니에요?
음,
네, 세 글자만 떡 보내주셨는데 정답입니다.
아, 잘하셨어요.
네.
약간 그 재미난 에피소드도 보내주시면 좋았을 텐데.
그럼 더 좋았을 텐데.
어쨌든, 예, 정답이고요.
네. 2529번님, 꼿발 정답 이것이요.
그리고
꼿발 들고 살금살금 다가가서 사랑하는 와이프 back hug 하다가 하필 그때 와이프가 뒤돌아서는 바람에 눈이 마주치고 뭐 하냐고 해서 민망해서 혼났던 기억이. 아, 이거 약간
어,
원래는,
간지러운데요.
로맨틱한 상황인데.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좋은 거?
<laughs>
거죠. 아, 저희는 약간 좀 장난치고 이런 거 올 줄 알았는데 로맨틱 사연이
음,
그 뒤에 어떤 상황이 이어졌을지는 참 상상이 갑니다.
왔어요. 뭐죠?
뭐죠?
<laughs> 뭐죠?
021번님. 자, 꼿발, 아, 깨금발. 초등학교 때 친구들과 키 재기하면서 꽃발을 딛고 하여 서로 놀려 먹기도 했지요.
아까
음,
근데 우리 기술 감독님의 그 모션에 의하면 이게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쵸?
한 발인데? 예.
그러니까요.
같은 건 아닌데 누가 맞는 걸까요? <laughs> 우리 기술 감독님 맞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설명을 비슷한 느낌으로 해주셨는데, 깨금발은
음,
네, 깨금발은 아니고 다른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면 될
아니에요. 네.
네.
것 같아요.
아, 근데 7179번님께서는 우리 동네는 깨금발이라 한 것 같은데 하면서 정답을 또 보내주셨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아, 이게 좀 논란의 여지가 있네요.
<laughs> 자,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정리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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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깨금발은 아닌 걸로. 깨금발은 한 발로만 가는 걸로.
아닌 걸로? 그러면 그거 말고 다른 단어를 한번 찾아보셔서 다시 보내주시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세 글자는 맞아요.
네.
네.
깨금발처럼. 무슨 무슨 발은 맞는데 그 깨금발은 아니에요.
새 이름이죠, 새.
네. 새요? 너무, 너무 결정적으로 주시는데.
네, 새요.
자, 다음 사연.
그리고 1596번님은요, 이거 들고 걷는 걸 말하죠. 4살 우리 딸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다녀요. 요즘 아파트에서 층간소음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보내주셨네요.
요즘 예민하잖아요.
층간소음 때문에, 아유, 참. 집에서도 편하게 못 있고 참 그렇네요.
근데 어렵지 않잖아요. 특히나 낮 시간에까지 그런 건 조금 그렇고 밤에 이제 주무셔야 되는 그 시간에 아이들이 너무 뛰어다니거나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주의를 줄 수는 있죠. 얘들아, 꼿발 들어.
그렇죠. 한 11시 넘어서는, 예, 꼿발 들고.
네, 그러면 꼿발 들어야죠. 살금살금.
자, 그리고 깨금발은 표준어라는 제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예, 저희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남을 통해서 또 <laughs> 말씀드리네요.
네.
저희가 알고 있었어야 되는데, 네.
네. 부끄럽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계속해서 여러분의 문자 받아보면서 노래 한 곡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예, 문자 주시면서,
네. 아까, 네, 신토불이, 네, 4712번님이 아기 잠재워놓고 소리 안 나게 이 꼿발 들고 조용히 살짝 나간다고 하시면서 신토불이 신청해 주셨거든요.
네.
배일호의 신토불이 들으면서 조금 더 정답 받아보겠습니다. 보내주실 곳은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드는 문자 샵 0891번입니다. 노래 듣고 올게요. 네, 4712번님의 신청곡 배일호의 신토불이 듣고 왔습니다.
이 소리는 징소리입니다. 징소리에 잠이 확 깨는 거예요. 마지막에 들렸던 소리.
알아요, 징소리인지.
예. 그냥 한번 언급한 거예요. 예. 자, 문자 마감할게요. 하나, 둘, 셋, 마감.
하나, 둘, 셋, 마감!
마감.
아, 근데 여러분들, 깨금발이 오늘 사투리 아니에요.
이상한 데 꽂히셨어요.
예, 이상한데 지금 포인트가 아닙니다.
네. 오늘의 문제는 깨금발 아니고요. 오늘 문제 뭐였어요?
꼿발, 꼿발. 예.
꽃발이었죠.
꽃발이었죠.
네, 깨금발에 다들 꽂히셔서.
깨금발은 표준어라니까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표준어입니다.
네.
남도어의 사투리가 아닙니다.
예. 한쪽 발을 들고 서 있는 자세, 그런 모양이에요.
네.
네.
깨금발. 아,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이분은 또 풀어서 해주셨네요.
2876번님. 일단 정답 공개해야죠.
정답 공개?
공개할까요?
하고 나서 얘기하죠.
그래요?
오늘의 정답은요?
네. 오늘 정답은 까치발이었습니다.
네, 까치발이었습니다.
네.
까치발.
뒤꿈치를 들고 살금살금 걷는 그거를
그렇지, 그렇지.
네.
뜻하는 거죠.
앞꿈치로만 다니는 거.
네.
그럼요. 2876번님, 답, 뒤꿈치를 들고 다니는 것. 빌라 4층에 사는데요. 우리도 아래층에 발소리 들릴까봐 이렇게 다녀요.
아이고, 진짜 매너 있는 가정이네요.
하셨습니다. 맞아요. 근데 까치발이라는 단어가 없었어요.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지 답으로 인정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뭐 혜인 리포터가 감안을 하겠죠.
네.
예.
네, 제가 감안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감안하세요.
네.
예.
네.
021번님, 진짜 정답 까치발.
네, 진짜 정답 맞고요.
예, 그동안에는 가짜 정답을 보내셨나봐요. 맞네.
네.
어,
아까 깨금발, 이 논란의 시발점이 된 문자였네요.
<laughs> 네.
아까 깨금발.
그리고 <laughs> 인증샷! 까치발이 어떤 건지 인증샷을 보내주셨어요.
아니, 이거 누구세요? 이거 몇
본인의 발이겠죠.
그러겠죠?
번님이세요?
예? 021번님.
아, 진짜요?
예.
오, 깜짝 놀랐어요.
본인의 발.
지금 찍어서 보내주신 거잖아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보내실까.
그러니까 역시 우리 애청자 너무 사랑스러워요.
굉장합니다. 근데 여기 그 바닥에 우리 회사랑 비슷한데요.
혹시 내부자?
<laughs> 혹시, 예.
네.
<laughs>
자, 다음 사연도 좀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7203번님은요.
네.
오늘 문제 정답은 발목, 발가락을 들고 가는 겁니다라고 보내주셨는데
발목을 들고 와요?
발목을 어떻게 들죠?
발가락은 또 어떻게 드는 거죠?
발가락을 또 어떻게 들고 와요?
<laughs>
뒤꿈치로 가는 건가요?
아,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설명하려고 한 건 줄 아는데 발목이랑 발가락을 든다고 하니까 약간 공포스러운, 괴기스러운 장면이 약간 떠오르는데 아무튼 오늘 정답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3644번님 정답 까치발. 어릴 적에 키재기 할 때 누가 더 크나
맞아, 맞아.
아,
맞아,
꼿발하죠.
네.
맞아.
아, 그렇죠.
서로 비슷하면 조금 더 커 보이려고 했는데.
특히나 맞아요, 맞아요. 남자애들, 남자애들.
네.
예?
자존심 싸움한다고.
아, 저는 그런 적이 없어서. 저는 워낙 작았었어가지고, 예, 워낙 작았었어서 그런 거 할 그런 계제가 안
그랬어요?
아, 근데
됐었어요.
지금은 꽤 큰데 언제부터 컸어요, 그러면?
작은, 그러게요.
고등학교 때 팍 컸어요.
한 겨울방학 때 한 10cm, 15cm 이렇게.
순식간에. 순식간에 1년에 막 12cm 이렇게 커가지고 깜짝 놀랐죠.
맞아요. 오.
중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막 그 자존심 싸움 벌이고 그럴 만한 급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자존심 싸움 벌이고 있으면 꼿발 들고 있으면 옆에서 이렇게 부럽다.
그냥 쳐다보고, 아, 부럽다.
부럽다.
오, 의외네요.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크는 바람에, 예, 아버지 어머니께 감사드립니다.
다행이네요. 네.
<laughs> 자, 혜인 리포터가 이제 두 분 뽑아주세요.
네. 사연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요. 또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키재에서 이제 키 순서대로 짝꿍 정했다고.
아.
네, 그때 이제 까치발 들었다고 사연 보내주신 6183번님 하고요.
네.
네.
그리고 화장실 갈 때 이제 왼발로 갈 때가 있는데 바닥에 물기가 있으면 왠지 모르게 이 까치발을 들고 가게 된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조심조심 해야
그렇죠.
네, 네, 네,
된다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사연 보내주신 6404번님까지 두 분 뽑아드릴게요.
네.
네, 두 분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기대했던 대로 재미있는 사연들 많이 왔어요.
네. 6183번님, 6404번님 축하드리고요. 혜인 리포터 덕분에 제 이미지는 망가지지만 방송이 재밌으니까 괜찮네요.
네.
그럼요.
예.
<laughs>
이게 소확행 워라밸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혜인 리포터 감사하고요.
맞습니다.
다음 주에도 재미난 사투리 기대할게요.
네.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정해인 리포터와 함께했고요. 저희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